안녕하세요, 강물입니다. 저번 영상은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라서 그런지 많이들 안 보시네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상남자의 시계라고 불리는 파네라이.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원래는 오피치네 파네라이라고 브랜드 이름을 불렀지만 최근에 라인업 정리를 하면서 우리가 브랜드 이름까지 기억하기 쉽고 부르기 쉬운 그냥 파네라이라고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이건 참고. 자, 파네라이는 현재 썸머저블, 루미노르, 루미노르 듀에, 라디오미르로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가능한데, 보통은 케이스 모양이나 디자인으로 많이 구분을 하시죠. 자, 이 중에서 오늘은 라디오미르를 한번 볼 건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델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원형이 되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원래 이 라디오미르는 시계를 모델을 뜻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파네라이가 개발했던 야광물질을 칭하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라디오미르는 파네라이가 최초로 특허 등록한 그 야광물질, 방사능 물질로 알려진 라듐이라는 물질로 이 라디오미르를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위험한 물질인지 몰랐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했는데 자체적으로 발광도 되고 다이얼의 흡착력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획기적인 야광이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이 Radiomir 모델이 왜 좋냐면, 일단 역사도 역사지만 이 케이스에서 오는 이 라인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루미노르 모델보다는 훨씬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혹시나 라디오미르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은 여기 있는 카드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모델도 2010년도에 출시한 Panerai Radiomir 8 데이즈 티타니오 PAM00346 모델인데, 말 그대로 Radiomir 케이스 형태를 가지고 있고 8 데이즈는 8일 동안 작동한다는 뜻, 그리고 티타니오는 티타늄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름 파네라이 모델에서는 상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엔트리 모델하고 다른 정말 큰 만족감을 주더라고요. 물론 제 거는 아니지만요. 그래서 이 시계를 빌려주신 제 구독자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Thank you. 자, 이제부터 제가 가지고 온 이 Radiomir 모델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도대체 이 장난감처럼 생긴 시계가 어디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열광을 하느냐.
아마 파네라이를 처음 접하는 분 보통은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을까. 제 친구도 그랬거든요. 근데 처음에만 이상하지 계속 보다 보면 계속 생각나게 하는 시계가 바로 이 파네라이 시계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 한 100번 돌려보면 강제로 계속 생각날걸요. 자, 일단 여기 보이는 brushed 처리된 티타늄 케이스부터 한번 볼게요. 파네라이는 티타늄을 아주 잘 사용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런지 티타늄 finishing을 굉장히 잘하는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촘촘하게 들어간 이 brushed hairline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특유의 티타늄 컬러감, 전체적인 이미지하고 맞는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을 줘서 그런지 남성스러운 느낌도 많이 주고요. 그리고 차분한 느낌도 주고, 그리고 티타늄은 뭔가 차가운 느낌보다는 따뜻한 느낌, 그래가지고 저는 매력이 있다. 또 티타늄의 장점, 열과 자성에 강하고 일반 스틸보다는 가벼운 특징도 있고요. 또 인체에 무해한 소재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의약용으로도 꽤 쓰이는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부 식성도 정말 좋고요. 강도도 중량 대비 높은 편입니다. 파네라이는 특별한 일이 아니고는 거의 다 5grade 등급을 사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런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단점으로는 지문이 잘 묻는다는 점. 확실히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지문이 여기저기 잘 묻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래치, 일반 스틸보다는 잘 생기는 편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실제 경도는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스크래치는 원래 뭐 잘 나겠지만 이 표면에 보이는 이 컬러감 때문에 훨씬 더 잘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brushed finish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착용을 한다면 크게 표는 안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쿠션 모양의 케이스, 말 그대로 쿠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죠. 여기 보면 이 라인과 라인이 만나는 부분, 제가 아까도 말했죠. 이게 정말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케이스를 쭉 둘러보면 네 방향이 똑같이 정확하게 비율이 나누어져 있죠. 제가 그냥 이걸 책상 위에 올려놓고 그냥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이 케이스 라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 부분 때문에 Radiomir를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아마 Radiomir 모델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제가 말한 게 뭔지 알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스하고 연결된 이 wire loop는 파네라이에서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실제 초창기에는 케이스에 용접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 있는 스크류를 풀어가지고 스트랩을 교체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었기 때문에 wire loop가 용접된 상태에서 스트랩을 체결한 뒤에 그 다음에 재봉하는 그런 개념으로 사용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 wire loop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매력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그리고 케이스 크기가 45mm인데도 불구하고 이 wire loop 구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목에 착 감기도록 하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두께가 15.5mm이거든요. 보시면 case back이 평평하기 때문에 그래서 착용감이 더 좋지 않나 싶어요. 물론 파네라이 시계 중에서 얇은 시계 많아요. 그래서 일반 시계하고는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직접 착용을 해보시고 판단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합니다. 참고로 lug는 26mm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넓기 때문에 감기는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크라운인데요. 다이아몬드 형태를 하고 있죠. 제가 오리지널 Radiomir 모델을 보여드릴 텐데 똑같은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름 오리지널 아이덴티티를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것 때문에 확실히 레트로한 느낌과 동시에 클래식한 느낌, 이걸 더해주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 case back을 보시면 여기 사파이어 크리스탈 glass를 통해서 movement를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movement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해 볼게요. 자, 현재 보이는 이 movement는 Panerai에서 직접 개발한 P20029 movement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 베이스가 P2002 movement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Panerai의 첫 in-house movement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재 Panerai를 있게 해준 movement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리고 이 movement가 나올 때 파네라이 가동이 정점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 이후에는 다양한 in-house movement를 계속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개선에 개선을 더해서 지금은 거의 완성형인 movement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Panerai는 리치몬트에서 공급하는 movement를 수정하거나 아니면 in-house movement 두 가지 체제로 거의 돌리고 있죠. 그리고 이 movement를 만들기 시작한 2002년, 이걸 기념하기 위해 가지고 movement 이름을 P2002로 지었다고 합니다. 자, 주요 기능으로는 일단 8 데이즈. 이 8 days는 Panerai가 1940년대에 사용한 안젤루스 movement를 재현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도 8 데이즈 기능이 핵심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크라운 사용을 최대한 줄이겠다는 의도였죠. 그리고 power reserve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hand도 파네라이 특유의 그 stick hand, 슈퍼 루미노바 도료까지 적용을 해가지고 야광도 된다는 점이 괜찮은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8 days면 power reserve가 192시간이나 되거든요. 보통은 long power reserve를 하게 되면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 Panerai는 이걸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배럴을 3개나 설치를 했습니다. 덕분에 오차도 굉장히 잘 잡았고요. 그리고 진동수도 낮추지 않고 8진동으로 그대로 유지했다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덕분에 movement 자체가 크고 두껍긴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튼튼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또 어떻게 보면 파네라이 이미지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 다음에 봐야 할 게 seconds reset 기능. 이건 제가 전에도 설명을 했었는데, 크라운을 시간 조정 포지션까지 당기면 밸런스 휠을 멈추게 되고 seconds hand를 0으로 보내버리는 기능. 그 다음에 시간을 다 맞추고 다시 크라운을 눌러주면 seconds hand가 다시 움직이게 됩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제가 파네라이 공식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아마 이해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다음 점핑 아워 기능. 이건 제가 어느 나라에 가던 그 현지 시간으로 빠르게 시간이 조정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시간을 맞출 때도 굉장히 편해요. 근데 문제는 데이트를 맞추려고 하니까 계속 돌려줘야 한다는 거, 이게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8 데이즈 기능을 생각을 해보면 멈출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저는 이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외에는 free sprung 방식의 Glucidio 밸런스, Keep parecoq 충격 방지 장치, 나름 전체적인 스펙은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finishing은 제가 볼 때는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 이 거친 brushed hairline들이 뭔가 finishing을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한테는 안 예쁘겠죠. 근데 저는 파네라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해요. 다시 전면으로 돌아와서 돔형으로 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에는 내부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다이얼 자체가 매트에서 그런지 글라스 반사가 상당히 심한 편입니다. 한번 보시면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글라스 내부에 사이클롭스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롤렉스 사이클롭스보다 훨씬 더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내부에 있기 때문에 먼지가 끼인다거나 시야를 가리는 일이 전혀 없죠. 특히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저는 정말 예쁘고 정말 마음에 든다. 만약에 롤렉스가 이렇게 했더라면 저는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다이얼을 보시면 브라운 컬러의 파네라이 특유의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덕분에 야광도 정말 강하고 이 귀여운 아워 마커들은 파네라이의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야광을 보시면 이 아워 마커들이 더 도드라져 보이죠. 덕분에 야광도 정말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 다이얼 컬러가 아주 진한 브라운 컬러 느낌이 아니라 다양한 어떤 각도에서 보면 그레이 컬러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이는 티타늄 케이스하고 정말 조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것만 보면 정말 무난하다고 느낄 텐데 여기 보면 rose gold 컬러로 된 스틱 핸즈, 그리고 여기에 체결되어 있는 이 brown alligator leather strap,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계가 한층 더 세련되어 보인다. 그리고 스트랩을 바꾸면 좀 더 다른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파네라이 스트랩 같은 경우는 퀄리티가 정말 좋은 편이고 파네라이 자체에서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좋은 가죽이구나 라는 걸 아마 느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핀 버클은 사다리꼴 모양의 티타늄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요. 사이즈가 22mm이기 때문에 lug부터 내려오는 스트랩 모양이 굉장히 좁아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여기 보이는 케이스 라인이 모아지는 형태부터 스트랩도 이렇게 모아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율이 되게 좋은 느낌이 들어요. 자, 이 모델의 가격은 1453만 3천원입니다. 뭐 단종이 되었기 때문에 가격 의미는 없을 것 같네요. 혹시나 이게 갖고 싶다면 부티크에 한번 연락을 해보시는 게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재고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제가 파네라이 리뷰를 생각보다 꽤 많이 한 편인데, 그만큼 제가 알고 있는 어떠한 브랜드보다 아이덴티티가 정말 강한 브랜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각 라인마다 존재하는 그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이거 사면 저거 사고 싶고, 저거 사면 이거 사고 싶고, 그래가지고 파네리스티들을 보면 이 파네라이 시계를 하나만 가지고 있진 않아요. 보통은 각 라인별로 있다거나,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제 구독자분 파네라이 구입기, 그분도 한눈에 보고 반해가지고 두 개나 구입을 했죠. 저는 하나지만 저는 하나 더 추가할 겁니다. 곧. 그럼 이 파네라이를 왜 좋아할까? 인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정말 비싸 보이는 것도 아니고, 제 생각은 제가 5년 동안 파네라이를 착용을 했잖아요. 그냥 착용하는 내내 뭔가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이 유행을 타지 않는, 질리지도 않고 오랫동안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리고 파산라이라고 부를 정도로 스트랩 교체하는 재미도 있죠. 그리고 또 최근에 8년이라는 보증기간이 생겼기 때문에 이것도 구매하는데 플러스 요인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파네라이는 이런 매력이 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알죠?